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나 쉽게 배우는 미술공작소 이반장입니다. 우리 2학년 친구들 갑작스럽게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2학년 친구들은 이틀 동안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는데 수업을 어떻게 할 거냐면 기존에 해왔던 수채화를 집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또 안 해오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정물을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풍경수채화를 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그 풍경수채화를 잘 집에서 스케치를 이제 어느 정도 다 끝나셨을 거예요. 스케치를 끝났으니까 집에서 채색을 할 수 있도록 하시고, 만약에 채색을 아직 아니 스케치를 다 완성하지 못한 친구가 있다면 이번 주 집에서 꼭 스케치를 다 완성해서 다음 주에 꼭 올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시험 관련 전까지, 시험 기말고사 전까지 12월 첫째 주까지 해서 모든 수행평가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또 그리고 또 만약에 하기가 힘들면 지금까지 못했던 수행평가들을 집에서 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수행평가가 정물 수채화, 정밀 소묘 수채화죠. 정밀 수채화 가자상자 여러분 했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소치 허련과 남농 허건에 대해서 우리가 감상문을 쓰셨을 거예요. 그 감상문 아직까지 제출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마지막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꼭 해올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 오늘 우리 풍경 수채화를 하는데 목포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잘 그리고 있는 거 아주 친구들 너무 잘 하고 있습니다. 그 잘하고 있는 거 스케치를 다 못한 학생들은 집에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스케치를 다 한 학생들은 집에서 수채화 물감이나 집에 있는 물감을 사용해서 채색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채색을 할 때 한 가지 주의점은 어두운 색부터 들어가서 밝은 색을 뺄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은 그건 무슨 소리냐? 아닙니다. 반대로 유화는 어두운 색부터 해서 밝은 색으로 빼는데 수채화는 어두운 색을 쓰긴 써요. 그 그림자 부분에 어두운 부분을 약간 갈색이라든가 남색 계열을 연하게 해서 이렇게 쓰긴 쓰는데 그렇게 쓰지 마시고 밝은 색 부분부터 해서 어둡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리고 만약에 하얀색 여백 그 화이트다 그러면 여백을 비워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칠하셨으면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화이트를 써서 화이트 물감을 써서 배경을 화이트를 밝게 강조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 온라인 수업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에서 여러분들 잘 해주실 거라 믿고요. 선생님은 우리 다음 주에 다음 시간에 수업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술공작소 이반장이었습니다.